안녕하세요, 제넥스입니다. 어, 오늘은 물생활 입문하면서 어, 주의해야 될 상황을 또 제 기준으로 한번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어, 제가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는 물생활에 정답은 없다고 항상 이야기를 합니다. 물생활에는 뭐 예를 들어서 여과로 운영하는 사람들이 있고, 또 물을 계속 갈아주면서 환수로 운영하는 사람들이 있고, 물생활에는 기준들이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저는 이게 맞다 저게 맞다 이런 이야기는 드리지 않습니다. 전 제가 굉장히 안 좋아하는 말 중에 하나예요. 어, 물생활의 정답은 이거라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은 어, 제가 보기엔 좀 굉장히 좀 거만하거나 교만할 수 있다는 좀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물생활에 어느 정도 물고기에게 건강한 좀 그런 기준들은 괜찮지만, 야 무조건 이게 맞아, 이거는 좀 웬만해서는 저는 안 하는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어, 제가 이야기하는 것들도 틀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다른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우리 뭐 유튜브에 댓글을 통해서 같이 좀 공유를 하고 소통을 했으면 좋겠어요. 어, 첫 번째로 제가 느끼는 거는 묻지마 봉달입니다. 어, 자기 어항의 수조가, 수조가 이 아이를 키울 수 있는 능력이 되는지, 내 물의 상태는 괜찮은지, 우리 집의 여과제는, 여과조는 잘 작동하고 있는지, 또 우리 집에 있는 물고기들과 같이 지낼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파악하고 물고기를 데리고 와야 되는데, 그냥 이쁘다고 비싼 개체들 예쁘다고 그냥 가서 봉달해서 그냥 데리고 오고, 이런 것들은 제가 보기에는 그 친구, 어, 그 친구에게 좀 더 아픈 기억을 남길 수 있는, 용궁으로 보낼 수 있는 또 그런 지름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또 예를 들어서 만약에 물고기가 아파요. 아파서 빌빌대고 있는데, 아, 쟤 아프니까 그냥 딴 데 보내고, 아니면 그냥 안락사 시키고 다른 애 데리고 와야 되겠다. 이거는 아니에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지금 그 물고기가 아픈 이유가 있을 거예요. 물이 안 좋을 거고, 왠지 수질상에 분명히 뭐 문제가 있을 텐데, 아니면 합사어종 간에 문제가 있을 텐데, 새로운 개체를 데리고 오면 뭐예요? 어차피 또 아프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먼저 자기 어항의 상태를 먼저 면밀히 파악한 다음에, 또 만약에 입문하시는 분들은 물고기를 먼저 데리고 오기 전에 수조와 물과 여과제를, 여과조를 사이클을 먼저 순환을 잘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데리고 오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자, 자, 두 번째로는 어종에 맞지 않는 수조. 어, 이렇게 금붕어나 잉어 같은 거를 키우시는 분들은, 이 친구들은, 저 잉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십 급, 육십 급도 크는 친구들인데, 제가 만약에 십 급에 데리고 왔다고 쳐봐요. 십 센티미터에 데리고 왔는데 이거를 이자광폭에서 계속 키워. 왜 이자광폭에서 키워요? 아, 잉어는 뭐 koi 법칙에 따라서, koi 법칙이라고 뭐 koi라는 물고기는 뭐 그릇이 작으면은 그만큼밖에 안 큰다던데요. 아, 그거는 그 친구가 스트레스로 인해서 못 크는 거지, 그 쬐끄만 어항에서 키워서 그 친구가 행복한 건 아니에요. 그거는 그 친구한테 과도한 스트레스고 수명이 굉장히 단축이 됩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그 어종이 클 수 있는 어종이면 조금 더 넓은 곳에다가 놓는 걸 추천을 드리고, 음, 열대어 같은 경우에는 어항이 좀 작아도 되겠어요. 하지만 이게 배설을 많이 하거나 밥을 많이 먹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어항을 최대한 물량이 많은 어항을 선택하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세 번째로는 잦은 여과조 청소. 여과 운영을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여과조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왼쪽에 보시면 저기 외부 여과기가 있고 왼쪽 밑에 저기 외부 여과기 있죠. 그리고 위에 보면 또 상면 여과기가 다량의 여과제를 또 포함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여과제가 어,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좀 지저분하다고 얘들을 이제 물로 갖다가 다 빨아버리고 청소를 하면 그 안에 있는 이제 이로운 박테리아들을 또 다 리셋하는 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여과조 청소는 만약에 더블로 운영을 하고 있다면 이번에 정말 만약에 여과조가 오염이 됐다 그러면은 하나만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는 상면 여과기. 만약에 저 같은 경우 예를 들면 상면 여과기도 전체를 하지 않습니다. 이번 달은 저 앞칸만 빼가지고 앞칸만 하되 물을 수돗물로 가서 헹구지 않고 어항의 물을 어차피 환수할 때 이 정도 빼잖아요. 그 뺀 물을 가지고 여과조를, 여과제를 살살 헹궈가지고 다시 집어넣습니다. 수돗물로 헹궈버리면 그 안에 염소 성분이 있기 때문에, 어, 박테리아들이 사멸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그 어항에 있는 물로 살살 헹궈서 찌꺼기만 건져내시고 다시 넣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야지 이 물은 여과 사이클이 건강하게 운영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물도 과도하게 환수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물을 너무 많이 빼고 많이 집어넣는 걸 습관들이면 물 조금만 더럽다고 다 빼고 다 집어넣고 이런 분들이 있는데, 어, 이거는 환수법으로 운영하시는 분들은 상관없어요. 여과조 말고 환수법으로 계속 그렇게 해오신 분들은 뭐 오십, 하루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하시는 분들은 상관없지만 뭐 순수 여과로 운영하시는 분들에게는 물을 너무 자주 갈아주게 되면 이 물의 성분도 여러분 솔직히 잘 모르시고 가시잖아요. 이 물의 피에이치가 얼만지, 질산염이 얼만큼인지, 또 온도는 얼만큼인지, 몇 도인지 이런 것들을 잘 맞춰가면서 우리가, 어, 물을 갈아줘야 되는데 피에이치 쇼크가 생각보다 굉장히 위험합니다. 또 만약에, 음, 염소가 성분, 염소를 제거하지 않은 수돗물을 넣는 것도 이 친구들한테는 굉장한 스트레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을 너무 과도하게 뺐다가 넣는 거는, 어, 환경 변화가 크게 일어나기 때문에 이 친구한테는 쇼크가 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과조로 운영하시는 분들은 너무 힘들게 물생활 하지 마시고 그냥 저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이십, 삼십 퍼센트, 열흘에 이십, 삼십 퍼센트만 뺐다가 넣었다 이렇게 하시거든요. 아, 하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기준에 맞춰서 하되, 어, 어항을 갖다가 다 씻는다든지 물을 다 빼고 넣, 넣는다든지 여과제를 통째로 씻는다든지 이런 것만은 하지 마라. 어, 이게 저의 의견입니다. 자, 네 번째로는 박테리아제 때려넣기.
어, 물이 조금 이상하다고 해서 박테리아제를 과량으로 또 넣는 것은, 어, 제가 보기에는 안 좋은, 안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박테리아가 굉장히 많아서 어항에 백탁이 올 수도 있어요. 박테리아가 사멸돼서 올 수도 있고, 굉장히 지금 많아서 올 수도 있고, 또 아니면은 지금 뭐 물에 잠깐 변화가 일어나는 도중에 잠깐 백탁이 올 수도 있고, 수질이 거품이 그래서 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상황이 있는데 무조건 물만 이상하면 박테리아제를 넣어요. 박테리아제가, 박테리아가 물에 가득한 상황에서 박테리아제 또 때려 넣으면 이 친구들이 싸는 양은 한정돼 있어요. 이 친구들의 똥에서 나오는 암모니아, 또 아질산 이런 것들을 박테리아가 또 분해를 하면서 이게 증식을 하는데, 만약에 이 친구들이 싸는 똥은 쬐끔인데 박테리아만 잔뜩 있다? 그 박테리아제 또 사멸해서 또 백탁 옵니다. 그러니까 만병통치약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먼저 수질을 테스트하는 습관을 먼저 들이시길 바랍니다. 먼저 수질 테스트 키트 같은 것들 구매하셔서 어, 내 물의 피에이치는 어느 정도구나, 내 물의 질산염과 아질산, 뭐 염소, 암모니아 이런 수치들은 얼만큼이구나, 내 물의 피에이치는 얼만큼이구나, 이런 것들을 먼저 파악하시면서 그에 맞는 처방을 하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자, 다섯 번째는 잦은 급이. 이거는 여러 말 할 거 없죠. 어, 물을 그만큼 자주 갈아주실 자신이 있으면 상관없지만 너무 애들이 그렇게 예뻐 보인다고 자꾸 밥을 주시면 그게 질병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예를 들어서 금붕어 같은 경우에는 위가 없죠. 무위하죠. 그래서 이제 위가 없기 때문에, 음, 장에 있는 그 장액으로 이제 소화를 시키고 하는데, 지금 금붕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둥글둥글하게, 어, 개량이 많이 진행되어 왔잖아요. 그래서 이제 금붕어 몸에는 장기들이 좀 몰려있는 상황이에요. 이렇게 동그랗게, 둥그렇게 좀 개량이 되다 보니까 장기들이 이렇게 밀집되어 있는데, 그 상황에서 장에 문제가 생겨서 염증이 생기고 붓고 하다 보면 위에 있는 부레를 누르게 돼요. 또 부레병으로 또 이 친구들이 발병, 어, 발전하게 되면, 그러면 또 이제 그 부레병으로 인해서 다른 또 질병들을 또 유발할 수 있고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과다급이 같은 경우에는 수질이 안 좋아지는 위험성, 물고기 또 체질이 안 좋아질 수 있는 위험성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좀 하지 마라. 하루에 자기가 줄 수 있는, 어, 제일 간단하잖아요. 오 분 만에 먹을 수 있는 뭐 양을 줘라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괜히 나온 말이 아니겠죠. 뭐 수질을 위해서도 물고기의 건강을 위해서도 과다급이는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에 여섯 번째로는, 음, 어종에 맞지 않는 수류. 이거는 제가 얼마 전에 실수했던 건데, 어, 새꼬리 네꼬리 이제 금붕어를 키우면서 관상용으로 상면에서 관상하는 금붕어들을 제가 수류를 너무 많이 줬어요.
아래서도 콩돌 띄우고 또 측면에서도 띄우고 또 이제 물 중간층에서도 또 수, 또 기포가 나오고 상면 여과기 위에서도 나오고 이러기 때문에 이 친구들에게는 굉장한 스트레스였을 텐데, 음, 제가 그거를 좀 머리로는 아는데 습관적으로 남는 어항에다 그 친구들을 그냥 넣어서 키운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좀 실수를 했죠. 그래서 저 조언을 받고 바로 이제 시정을 했는데, 외꼬리, 꼬리가 저렇게 이게 외꼬리로 하나로 움직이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수류에 좀 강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상관없지만 꼬리가 여러 갈래로 있거나 몸이 좀 납작하거나 이런 친구들에게 과도한 수류를 주는 것들은, 어, 그 친구들에게 굉장한, 어, 불의 부담을 줄 수 있고 또 체력을 소모시키는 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어종에 맞지 않는 수류는 좀 지양해달라. 어, 구피한테 측면 여과기로 갔다가 계속 쏴대면 그 친구들 엄청 스트레스 받겠죠. 그와 마찬가지입니다. 어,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음, 제 얘기가 아까 서두에서 말씀하셨던, 말, 말한 것처럼 정답은 아니에요. 하지만 제가 느낀 거를 먼저 말씀을 드렸고, 저 또한 저기 보면 구슬사바 저 친구 꼬리가 좀 상했죠. 합사 실패한 거예요. 어, 저 친구 꼬리를 좀 괴롭히는 친구들이 몇 있었는데 제가 그 친구들을 뺐어요. 빼고 나서 지금 새로운 친구들을 롱핀 애들로 네 마리를 넣었는데 이미 꼬리가 상하고 약간 아프다 보니까 회복 중이지만, 그러다 보니까 이 친구들도 물고기는 신기하게 아픈 애들을 잘 알아요. 가서 지금 자꾸 쫓아다니죠. 저거. 자꾸 저 빨간 친구를 이 친-, 흰 친구들이 쫓아다녀요. 아픈 애를 가장 먼저 알더라고요. 먼저 이렇게 아프니까. 그래서 저는 제가 각별한 좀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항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물생활에는 정답이 없기 때문에, 음, 여러분들도 하시면서 여러 가지 정보는 어때 나만의 기준들을 만들고 또 좋은 조언을 얻었다면 받아들일 줄도 알고, 남들이 또 아닌 것 같으면 아주 차분하게 또 조언도 해줄 수 있는 그런 멋진 물생활 하길 바랍니다. 자, 이상 오늘 제가 하고 싶었던 얘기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이야기들로 여러분들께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